예, 방송을 시청해주시는 시청자 및 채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어허. 예, 오늘은요, 간증의 양면성이라는 제목으로 이야기를 풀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러분께서요, 이거 내가 뭐라고 쓴 거야? <laughs> 예, 우선 여러분께서, 말씀 두 구절을, 내가 내 글을 알아볼 수가 없네. 아, 이거구나. <laughs> 예, 죄송합니다. 제가 글씨체가 좀 약간 악필이에요. 좀 갈겨 쓰는 스타일이라 가지고 때로는 제가 제 글씨를 몰라 볼 때도 있어요. <laughs> 아무튼 예, 직접 말씀 두 구절을 찾아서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첫 번째는요. 첫 번째는 여호수아서 2장 10절에서 11절 말씀이고요. 두 번째는요. 이사야서 39장 1절에서 39장 1절, 그 다음에 39장 7절, 8절입니다. 예. 비디오 플레이를 잠깐 스톱을 시켜놓고 두 말씀 구절을 천천히 읽어보신 후에 나름 한번 또 생각해 보시고 다시 시청하는 것도 뭐 나쁘지 않을 듯 하네요. 여러분들께서 이미 아시듯이요. 이제 자, 이거를 읽으셨다고 가정을 하고 이야기를 해볼게요. <laughs> 예. 여러분, 이제 방송 보시는 분들께서도 이미 아시듯이 이 라합, 그죠? 여기서는 라합이라는 여자가 등장을 합니다. 그죠? 그리고 이제 이사야 여기서는 히스기야가 등장을 하죠. 그죠? 라합도 그렇고, 이제 라합, 그 다음에 히스기야를 방문한 바빌론 사신도 그렇고요. 하나님께서 얼마나 대단하게 역사를 하셨는지 누군가한테 들었어요. 그죠? 이 라합도 하나님께서 얼마나 위대한 일을, 대단한 역사를, 대단한 능력을 행하셨는지를 누군가에게 들었고요. 그죠? 히스기야, 그 다음에 이 바빌론 사신도 하나님께서 얼마나 놀라운 일을 하셨는지를 누군가에게 들었죠. 그죠? 헌데 이 둘이 보인 반응과 나타내 보인 결과는 완전히 대조가 됩니다. 자, 우선요. 보세요. 라합이에요. 하나님께서 홍해를 가르시고, 그죠? 그 다음에 두 아모리 족속의 왕들을 어떻게 멸망시켰는지를 들었죠. 그죠? 홍해를 어떻게 가르시고, 그 다음에 두 왕, 왕들을 어떻게 멸절시켰는지를 들었어요. 그래서 이 간증을 들은 것이 라합에게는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불러일으켰죠. 그죠? 그래서 그 믿음이 액션을 낳습니다. 어떤 액션을 행했어요? 목숨을 걸고 정탐꾼을 숨겨주고 살려주죠. 그죠? 그리고 이제 또 이 결과가, 이 액션이 어떤 결과를 가져옵니까? 그래서 결국은 라합의 가족들 다 살았죠. 예. 근데 한번 보세요. 이 바벨론 사신은 하나님께서 히스기야를 어떻게 살리고 고치셨는지를 들었어요. 그죠? 근데 이 간증이 마음속에서 이상한 것을 불러일으켰죠. 예. 그러고 나가지고 이 바빌론 사신이 한 짓은 히스기야를 올무에 빠지게 합니다. 그러고 나가지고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히스기야 이후의 후손들은 뭐 말할 수 없는 비참한 환경과 상황에 놓이도록 만들어 버렸죠. 그죠? 자, 왜 하나님께서 행하신 놀라운 일들에 대한 간증을 듣고 나서도 어떤 사람은 믿음이 더 자라나는가 하면은 어떤 사람은 믿음이 더 자라나서 자기 자신은 물론이고 주변도 살리고 일으키는 사람이 되는 반면에 어떤 사람은 자기 자신은 말할 것도 없고 다른 이들도 망하게 만드는 사람이 되느냐 이거죠. 마치 이런 거예요. 새벽 아침에 풀 위에 있는 이슬을 똑같이 먹고 나서 왜 소는 우유를 만들고 왜 반면에 뱀은 독을 만드느냐 이거죠. <clears throat> 어떤 작은 공동체, 아니 어떤 작은 그 셀 모임이나 뭐 셀 그룹이나 그런 모임에서 누군가가 하나님께서 자신의 인생에 행하신 놀라운 일들, 뭐 예를 들어서 뭐 기도 응답으로 어떤 어려움이 해결되고 어떤 질병이 나섰고 그 외에 여러분들 한번 뭐 얘기해 보세요. 여러분들께서 상상하실 수 있는 뭐든지 뭐 사업이 뭐 부도가 됐는데 어떻게 해결이 됐고 뭐 여러 가지 있을 거 아니에요. 뭐 어디서 찌그러서 살다가 뭐 어디서 피게 여러 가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것들 뭐가 됐든지 간에 그런 것들을 나눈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보세요. 작은 셀 그룹의 어떤 모임이라고 칩시다. B가 있고 C가 있고 D가 있고 뭐 E가 있어요. 예. A가 이제 리더이고 뭐 간증자예요. 그래서 뭐 그런 것들에 대해서 뭐 간증을 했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행하신 놀랍고 위대하고 어마어마한 일들에 대한 간증을 했어요. 간증을 B, C, D, E가 다 들었어요. 들었는데 B는 야, 내가 포기하지 말고 계속 기도해야겠구나. 뭐 도전을 받고 새 힘을 얻고 B에게는 긍정적 효과가 나타나죠. 그죠? A의 간증이 어떤 도전과 권면과 믿음을 불러일으키죠. 그러나 C하고 D에게는요. A에게는 저리 역사하시는데 왜 내게는 개입을 안 해주시나? 내 기도에는 귀를 막으셨나? 하나님이 나를 차별하시나? 하나님도 사람을 막 차별하시고 뭐 막 이러시나? 그런 부정적 감정, 부정적인 감정이 C하고 D 마음속에서 막 휘몰아치기 시작하죠. 처음에는 그런 감정들, 어떤 원망, 어떤 시기, 어떤 화가 나는 거, 이런 것들이 처음에는 하나님께 향하다가 하나님을 미워할 수는 없어서 결국 이러한 감정이 간증자 A에게 향하게 되죠. 근데 시기나 미움, 질투로 마음이 가득한 이 C와 D가 그 결과가 좋을 리가 없죠. 네. 그래서 어떻게 되겠어요? 결국은 그 셀그룹이나 어떤 모임이 와해되는 일이 벌어지죠. E는요, <laughs> 간증하고 있는데 자고 있었어. <laughs> 뭐 아무튼 그래가지고 E는 긍정도 부정도 아니에요. 그냥 <laughs> 뭐 아무튼 이렇다고 쳐보자고요. 예. 아이고 왜 이러니. 예. A는, 이 A라는 사람은 차라리 C하고 D에게 아무 얘기도 하지 않는 편이 도리어 나았을 수 있죠. 예. 솔직히 이런 경우에요, A도 잘못이 없다라고 말하긴 어려워요. 아주 잘못이 없다라고 말하긴 어려워요. C하고 D의 상태를 미리 알고 분별을 해서 아, 얘한테는 얘기를 안 하는 게 차라리 도움이 되겠구나. 입을 다무는 것이 더 낫겠구나. 소리를 내서 무슨 얘기를 해주는 것보다 입을 다물고 침묵을 하는 게 더 낫겠구나라고 먼저 분별을 했어야 하는 게 A에게 필요했겠죠. 그죠? 그 모든 분야가 다 그렇지만은요, 신앙에 있어서도 웃사람 노릇을 잘하는 것이, 선배 노릇을 잘하는 것이 생각처럼 쉽지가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간증은 차라리 하지 않는 것이 나을까요? 아, 그러면 뭐 내가 이런 사람인지 아닌지 그걸 어떻게 알고 하느냐, 어떻게 그걸 항상 그렇게 다 분별을 하고 구별을 하느냐, 그럼 나 입을 다물고 간증을 하지를 말까요? 뭐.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진 않아요. 사실 간증처럼 강력한 도구가 어디 있겠어요. 예, 말씀으로 이야기를 하고 뭐 전하고 앞뒤가 막힐 때 간증의 나눔이 막힌 것을 뚫어내는 강력한 한방이 되는 경우가 흔히 있잖아요. 그죠? 헌데 이제 간증자가 간증을 듣는 사람들은, 간증자가 간증을 듣는 사람들을 직접적으로 혹은 개인적으로 알고 교제하는 사이다. 직접적, 그리고 개인적 교제권. 개인적 교제권에 있는 사이라면은 간증을 나누기 전에, 그 전에 분별을 구하는 것이 지혜롭다는 생각입니다. 차라리 내가 개인적 혹은 직접적인 개인적 교제권이 아닌 모르는 사람들에게 간증을 나누는 것이 오히려 더 낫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예. 이런 경우에는 내가 직접적으로 엮인 관계도 아니고 서로 모르기 때문에 간증자의 간증이 시기나 질투 혹은 미움을 불러일으킬 가능성이 아주 낮은 거죠. 생각해보세요. 예. 나랑 개인적으로 알았던 사람이 뭐 잘 됐다, 어떻게 됐다 할 때 어떤 그런 마음에서 뭐가 있지. 나랑 아무런 관련도 없고 뭐 모르는 사람이 뭐가 어떻게 됐다. 그럼 뭐 별로 그런 거 안 느끼잖아요, 사람이. 예. 다윗이 만만이라는 소리를 사울왕이 들었어요. 그죠? 사울왕이 다윗을 개인적으로 모르고 교제한 적이 없고 생판 본 적도 없고 완전히 모르는 사람이다. 그럼 사울왕이 다윗을 미친 듯이 질투했을까 싶습니다. 질투 안 하지 않았을까? 왜냐면 뭐 엮인 게 없잖아요. 예. 나랑 연관된 사람이 어찌어찌 했더라는 말이 우리를 힘들게 하지, 나랑 아무 연관도 관련도 없는 사람이 어찌어찌 했다는 것이 우리를 힘들게 하지는 않죠. 예. 자, 다시 소그룹의 케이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사실 간증자 A가 정말 어떤 동기로 자신의 간증을 B하고 C하고 D하고 E에게 이야기했는지는 잘 모릅니다. 그죠? 자신 나름대로는 B, C, D, E에게 유익을 주기 위함일지는 몰라도 또 혹시 또 어떤 면에서는요, A에게 영적인 허영심이 동기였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간증을 이야기하면서 다른 이들보다 돋보이게, 자기 자신을 돋보이게 혹은 다른 이들을 조정하려는 의도가 있었는지도 한번 생각해 볼 일이죠. 그죠? 결론적으로 하나님께서 내 인생에 이러이러한 일들을 행하셨다는 간증이 너무나 귀하고 아름다운 것이지만 누구에게는 믿음을 혹은 누구에게는 마음속에 이상한 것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이 좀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무런 관계도 연관성도 없는 사람들 앞에서는 그렇다 치더라도 개인적 관계나 소그룹에서는 간증을 나누기 전에 좀 더 지혜롭고 좀 더 조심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라봅니다. 예, 때로는 알고 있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보다도 때로는 그냥 침묵으로 나가는 것이 훨씬 낫다라는 거죠. 예. 지금까지 간증의 양면성이라는 제목으로 한번 짧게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